조현아, 모친상 후 5년, 새아빠 모시고 살아 오열. 가수 조현아가 새아빠와 함께 눈물을 흘린다. 24일 방송된 SBS 미운 우리 새끼 방송 말미에는 다음 주 예고편이 전파를 탔다. 예고편에서 조현아는 집 화장실 욕조에 누워 시간을 보냈다. 변기 위에는 인형, 욕조 안에는 이불과 베개가 놓이는 상황. 조현아는 아빠 나 빨리 한 번만 구경해줘. 나 어때? 라며 화장실로 아빠를 소환했다. 알고 보니 조현아와 함께 있던 이는 새아빠라고. 그는 저희 아버지가 이제 새아빠다. 저희 엄마가 5년 전에 돌아가시고 새아빠를 제가 모시고 있다고 말했다. 조현아는 아빠와 마주 앉아 5년 전 세상을 떠난 엄마를 떠올리기도 했다. 그는 이제 엄마 돌아가신 지가 5년 됐잖아. 엄마가 아빠한테 따로 한 말은 없어? 라고 물었고 아빠는 답을 하다 눈물을 쏟았다. 또한 조현아는 어땠어? 내가 아빠라고 했을 때라는 질문을 건넸고 아빠는 벅찹지유 가슴이 내가 두 딸을 한꺼번에 얻었구나라고 답해 훈훈함을 자아내기도.